덥고 습한 욕실에서 이 락스 많이 사용하시죠? 그런데 밀폐된 화장실에서 락스로 청소하면 가스 중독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환풍기만 켜면 괜찮다고 생각하셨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해요. 환풍기는 높은 천장이나 벽면에 설치되는데 락스에서 나오는 염소가스는 공기보다 무겁습니다. 즉, 아래로 가라앉아 우리가 숨쉬는 공간에 그대로 머물게 돼요. 장시간 흡입하면 어지러움증이나 호흡곤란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이 사실을 알고 나면 욕실 청소할 때 그냥 넘길 수 없겠죠? 그래서 락스를 사용할 때는 꼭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어요. 혹시라도 락스로 청소를 하게 된다면 환풍기뿐만 아니라 마스크는 꼭 쓰고 창문과 문을 열어서 환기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너무 뻔한 얘기 아니냐고요? 보통 청소 잘 되라고 따뜻한 물이나 뜨거운 물을 많이들 쓰실 텐데요. 락스가 뜨거운 물을 만나면 염소가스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찬물에 제대로 된 비율로 희석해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청소 후에는 헹구는 것도 꼭 차가운 물로 해주셔야 해요. 또 락스 청소하시면서 산소계, 표백제 등 효과 좋으라고 다른 세제를 섞어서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화학물질이 락스와 만나면 유독물질이 더 많이 생기게 돼서 위험할 수 있으니 꼭 주의사항을 확인하고 쓰셔야 해요. 그렇다면 락스 대신 깨끗하게 청소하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이 되더라고요. 이건 진짜 저만 알고 싶었던 제품이었는데 화학 성분이 아닌 파인애플 발효액으로 만든 친환경 세제인데요. 저는 락스 대신 친환경 세제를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정말 많은 욕실 세정제를 써봤는데 단연 이게 최고입니다. 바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정보도 남겨드릴 테니까 꼭 참고해보세요. 제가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순한 세제라 고무장갑 없이 맨손으로 청소가 가능하고 아기용품에도 사용 가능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세척력이죠. 이 제품은 파인애플 발효액으로 만들어져 찌든 때가 줄줄 흘러내리고 욕조나 세면대에 뿌린 후 닦아내기만 해도 광이 날 정도로 깨끗해집니다. 또 하나 좋은 점은 약산성 세제라서 빨간 물때가 생기는 주기가 늘어난다는 것이에요. 보통 욕실에는 수돗물 속 미네랄과 비누 찌꺼기가 쌓이면서 물때가 생기는데 이 제품을 쓰면서부터 그런 물때가 덜 생기더라고요. 게다가 냄새 제거 효과도 뛰어나서 사용 후에는 욕실에 은은한 파인애플 향이 퍼진답니다. 독한 화학 냄새가 아니라서 청소 후에도 기분도 좋아집니다. 따로 대청소할 필요 없이 샤워하면서 간편하게 쓱쓱 닦아주기만 해도 욕실이 늘 깨끗하게 유지가 돼요. 사용 방법도 너무 간단해요. 골고루 뿌려준 후 약 오 분 정도 방치하면 세제와 물때와 기름때를 흡착해줘요. 부드러운 수세미로 가볍게 문지르고 물로 헹궈주기만 하면 청소를 쉽게 끝낼 수 있습니다.
더 깨끗한 마무리를 원하시면 마른 수건으로 한번 닦아주시면 광이 더 살아납니다. 그 덕분에 욕실이 늘 반짝반짝 빛이 나요. 특히 세면대랑 욕조는 평소에 자주 닦아주면 찌든 때가 아예 생기지 않더라고요. 한번 써보면 락스처럼 자극적인 세제로는 돌아갈 수 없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아요. 혹시 아직도 락스를 사용하고 계셨다면 이제는 한번 바꿔보세요. 욕실 세정제 중에서 성분은 제일 좋은데 너무 잘 닦여서 만족하고 있는 욕실 세정제입니다. 건강에도 좋고 청소도 편하고 향기까지 좋은 친환경 세제 꼭 한번 써보세요. 친환경 욕실 세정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제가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렸는지 아시겠죠? 오늘 락스 대신 친환경 세제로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 예정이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해두신다면 놓치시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